자, 안녕하세요. 발굴 천하 맛집의 노미나입니다. 건강을 챙기는 음식 찾으러 지금부터 저와 함께 떠나 보시죠.
보양식 찾으러 고고.
들어오자마자 제 코끝을 자극하는 이 구수한 냄새의 정체는 과연 무엇인가요?
육수입니다.
육수요?
네.
그 주인공은 바로 펄펄 끓는 육수.
네, 이게 바로 저희 집에 자랑하는 육수입니다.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를 거쳐서 열두 시간을 끓여서 나오는 국물이에요.
와.
재래식 방법을 이용하면 맛도 좋고 국물이 잘 우러나요.
먼저 첫 번째 단계는 소뼈, 고기를 한 번에 넣고 끓인다.
이 단계는 이 국물을 이 단계 여기 다 해서 여기 세 시간 반을 끓이는 국물이에요. 한 시간 반으로 불을 졸여요. 그래서 졸이면 이게 다예요.
아. 와, 육수만 확실하면 되는 음식 과연? 아!
진한 국물 맛 담백한 국수, 거기에 알맞게 익은 김치까지 더하면 말이 필요 없는 우리나라 대표 서민 보양식 설렁탕이로세.
아, 바로 이 설렁탕이군요. 이 옆에 있는 돌솥은 또 뭔가요?
네, 저희는 돌솥이랑 설렁탕이 같이 나가고 있어요.
와, 설렁탕과 함께 먹는 돌솥이라 정말 제대로인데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좀 알려주세요.
네, 저희 집 설렁탕에는 감미를 하지 않아서 고소하고 담백하지만 여기다 더 소금을 넣고 파를 넣으시면 더 담백하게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네, 바로 앞에 보이는 이 깻잎인데 어떤 반찬인지 소개 좀 해주세요.
깻잎을 양념을 해서 저희 집에서 이게 직접 만드는 거예요.
아,
설렁탕하고 드시면 더욱더 고소해요.
아,
아, 이게 꼬리예요.
아.
탕도 만들고 찜도 만들어요.
꼬리탕과 꼬리찜이라.
담백하고 고소하죠.
담백하고 고소한 거.
아, 꼬리찜 전골에 들어가는 양념을 비법을 만드는 중이에요.
아, 여기서도 역시 이 비법 양념이 등장을 하는군요. 아니, 그런데 어떤 비법이에요?
아, 저희 집의 비법인데요. 다 말씀을 드릴 수 없지만 이 과일 한 가지를 과일을 숙성시켜서 만드는 거예요.
아,
사과, 양파 등 과일과 채소를 넣고 함께 간 다음 고춧가루를 넣고 숙성시키면 비법의 양념 완성!
음, 향기도 너무 좋은 맛있는 비법 양념이 완성이 됐는데요. 이제 이 양념을 가지고 어떻게 요리를 해주실 거예요?
아, 남비에 고기, 육수, 비법 양념을 넣고 오 분간 끓여주면 꼬리찜 전골이 완성이 됩니다.
아.
손질된 꼬리에 진하게 우려낸 육수를 붓고 비장의 과일 특제 양념과 함께 고구마, 배추, 느타리 버섯 보글보글 잘 졸이면 꼬리찜 전골 완성!
짜잔! 자, 이번에는요, 속풀이에도 좋고 또 저녁에 우리 아버님들 술안주용으로도 아주 그만인 꼬리찜 전골이 완성이 됐습니다.